안녕하세요. 배기노즐 작동기 장탈착 실습을 하기 전에 배기노즐 작동기에 대하여 간단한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배기노즐 작동기를 장탈착하는 이유는 배기 노즐에 결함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배기 노즐 작동기가 뭐냐 하면, 이제 배기 노즐 작동기는 여기 있는 배기 노즐의 확산과 수축을 이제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단 배기 노즐을 수축 확산시키는 이유는 압력 에너지를 속도 에너지로 바꿔서 추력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초음속 배기구는 수축 확산형 배기구이고, 아음속 배기구는 수축형 배기구로 되어 있습니다.
안전결선 와이어와 quarter pin 제거 후 작업을 해야 하지만 영상 편의상 생략하겠습니다. 지금 탈착 중인 flexible 샤프트는 파워 유닛과 연결되어 조종석에 있는 계기와 연결됩니다. 배기 노즐이 얼마나 수축되고 확산되었는지 감지하여 계기에 알려줍니다. 로드 볼트는 박스렌치로 풀어 손상을 방지해줍니다. 유압이 흐르는 유압건과 밴 액추에이터를 연결해주는 유압 피팅을 분리해줍니다. 클램프와 판너트가 분리되지 않도록 볼트를 후방 한 개씩만 분리해줍니다.
로드 볼트를 quarter pin 구멍과 맞게 돌려 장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flexible shaft 장착 후 안전결선 quarter pin 작업으로 마무리해줍니다.